칠레에 사는 한 여성은 최근 킨차말리 공원 묘지를 찾았습니다. 지난 오월 세상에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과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였지요. 세상이 무너지는 슬픔 앞에 사랑했던 이와 제대로 작별 인사를 못 나눈 것이 늘 마음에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여성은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사랑하는 이가 잠든 곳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묘지 앞에 도착하자 다시금 눈물이 쏟아졌고 마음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울고 있는 그녀 앞에 개 한 마리가 다가오더니 자리를 잡고 앉아 그녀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이내 그녀의 손에 자기의 발을 포개었지요. 녀석의 눈빛과 행동에 슬픔에 잠겼던 그녀의 마음은 포근해졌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조금씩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공원 묘지 주변을 떠돌던 유기견이었던 녀석은 부드럽고 포근한 행동으로 여러 공원 직원들의 마음을 샀고 결국 공원 관계자로부터 지속적인 공급과 돌봄을 받으며 넓은 공원에서 자유롭게 지낼 수 있게 되었지요. 슬픔과 그리움 가득한 사람들에게 다가가 녀석은 그렇게 위로를 주고 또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녀석은 이 여성뿐만 아니라 이곳을 찾는 많은 이들에게 이미 많은 위로를 주고 있었을 테지요. 서로 위로하고 위안받는 그런 따뜻함이 오늘 우리 삶 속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